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나갈 준비를 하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미팅이 있어요. 미팅이라고 해서 뭐 거창한 건 아니고 제가 영국에 있었을 때부터 그런 에이전시 회사들 몇몇 MCN 회사에서 연락을 주셨는데 오늘 그중 한 곳을 찾아뵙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준비하기 전에 카메라를 켰어요. 제가 지난 브이로그에서 메이크업을 했는데 많은 분들이 잘 어울린다고 해주셔서 오늘도 그런 스타일로 비슷하게 하려고요.
여러분, 저는 이렇게 준비를 다 했고요. 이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하철이 벌써부터 에어컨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좀 추웠어요. 여긴 것 같은데 여기 1층 도착하면은 연락 달라고 하셨거든요. 전화 드려야겠다. 네, 안녕하세요. 지금 1층에 왔어요. 네. 지금 만나 뵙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미팅 잘 마쳤습니다. 궁금한 것도 많이 물어보고 많이 잘 설명해 주셨어요. 배가 좀 고파서 여기 온 김에 뭐를 좀 먹고 갈까 봐요. 김밥집에 들어가야겠다. 뭘 먹을까요? 김밥도 먹고 싶고 떡볶이도 먹고 싶고 라볶이도 먹고 싶고 밥도 먹고 싶고. 참치김밥 그리고 라볶이. 라볶이 완전 오랜만. 라볶이는 양배추죠. 면이 불고 있어. 빨리 먹어야지. 요즘 혼밥을 은근 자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이번 주만 벌써 두 번째? 여러분, 저 이런 유리 반찬통 사러 잠깐 다이소에 들렸는데 다이소 그릇이 예쁜 게 은근 많네요. 싸고. 이런 것도 있고 이런 찻잔도 있고 커피잔 세트가 3,000원이에요. <laughs> 이것도 예쁘고 이것도 예쁘고 이것도 예쁘다. 얘도 예쁘다. 여러분, 저는 지금 집에 도착했고요. 엄마 아빠 드시라고 삼성 빵집에서 빵 좀 사왔어요. 8개 이상 사야 이렇게 상자에 담아주시더라고요. 그래서 8개 샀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저 오다가 <laughs> 요런 떡을 하나 샀어요. 그냥 먹고 싶어서. 지금 하나 먹을까 봐요. 제가 쑥떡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초록색이 보여가지고 샀어요. <laughs> 떡도 오랜만.
여러분, 저 세안하고 왔어요. 그리고 오랜만에 러쉬 마스크도 해주려고요. 맨날 까먹어요. <laughs> 오늘 날이 막 엄청 덥진 않았는데 그래도 막 돌아다니다 보니까 얼굴에 열이 조금 올라왔었나 봐요. 이거 올려주니까 되게 시원하고 좋네요. 입술 덮을 뻔했어요. <laughs> 한 10분 동안 이렇게 눈 감고 있을래요. 오늘 눈이 좀 피곤해서.
저 다이소에서 요 물방울 퍼프랑 요 접시 샀어요. 은근히 이렇게 디테일도 있고 여기는 이렇게 금빛이에요. 이거 얼마였지? 2,000원. 아이고, 여기다 뭐 담아도 예쁜데 저는
제가 평소에 주로 자주 차는 액세서리 같은 거 놓으려고요. 매번 꺼내기 귀찮으니까. 이거는 오늘 찬 목걸이. 그리고 이거는 지하철 타러 가는 길에 구경하다가 샀어요. <laughs> 충동구매. 나중에 차면 보여드릴게요. 근데 저 오늘 분명히 반지 끼고 나갔는데 없어요. <laughs> 뺐겠죠? <laughs> 제가 이래요. 전에도 이런 식으로 반지 하나 잃어버렸거든요. 집에서 잃어버린 것 같은데 바닥에 있나? 우연히 나오겠죠? <laughs> 내가 좋아하는 건데.
여러분 찾았어요. 어디 책 밑에 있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커피 되게 진하게 내려졌네요. 아침 요거 먹을까요? 전에 통옥수수빵은 먹어봤으니까 요거 먹어야겠다. 크림치즈 찰떡빵. 냉장 보관 시 전자레인지에 30초 정도 데우면 더욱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냉장 보관하진 않았지만 살짝 데울까요? 부드럽고 쫄깃하고 맛있어요. 여기 빵이 튀긴 게 아니라 오븐에 구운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느끼하지 않고 괜찮은 것 같아요. 안에 찹쌀. 전자레인지에 데웠더니 찹쌀이 이렇게 녹았어요. <laughs> 아, 찹쌀이 아니라 찰떡. 크림치즈 찰떡빵이니까. <laughs> 이게 크림치즈인가 그럼? 여러분, 여기 빵집 가시면 빵들이 갓 구워서 나와가지고 다 뜨끈뜨끈 하더라고요. 그때 매장에서 꼭 한번 드셔보세요. 저는 그렇게 못해가지고 <laughs> 엄청 맛있을 것 같아요. <laughs> 전에도 그냥 사가고 이번에도 사오고. 어? 팥도 들었네? 여기 팥도 있어요. <laughs> 하나 더 먹고 싶은데 옥수수빵으로. 엄마가 아침에 하나 드셨네? 좀 이따 먹든가 해야지.
역시 아침에는 빵을 먹어줘야 돼요. <laughs> 저는 아침에 밥을 먹으면 또 빵을 먹어요. 그래서 그냥 빵을 먹는 게 나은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아침에 이렇게 일어나서 혼자 아침 먹고 이렇게 조용히 있는 걸 좋아해요. 단점은 일을 시작할 때까지 이렇게 발동 걸리는데 좀 오래 걸린다는 거. <laughs> 그리고 요거 요거트도 하나 먹으려고요. <laughs> 블루베리 요거트. 여러분, 저는 지금 점심을 먹으려고 해요. 그냥 집밥 차려 먹을 거예요. 김치 이렇게 썰어서 들기름에 볶으면 되게 맛있어요. <laughs> 이거 기름병 왠지 정감 가지 않나요? 오늘의 밥상입니다.
아까 엄마한테 전화 왔어요. <laughs> 나물 먹으라고. 그래서 나물도 꺼내놨어요. 봄엔 나물이지. 김. 이거 엄마가 직접 집에서 바른 김. 여러분, 김에다가 밥 올려서 볶은 김치 넣으면은 진짜 맛있어요. <laughs> 계란이랑 같이 먹어도 맛있고.
디저트는 배. 이거 진짜 배같이 생겼죠? 사람 배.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아침은 요 오븐에 구운 고로케, 야채 고로케 이거 먹으려고요. 고로케 진짜 오랜만이다. 제가 고로케를 잘 안 먹었던 이유가 튀겨가지고 기름이 너무 많아가지고 잘 안 먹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오븐에 구운 거니까 먹었을 때 기름이 막 이렇게 묻고 느끼하고 그런 게 훨씬 덜하네요. 엄마 아빠 드시라고 <laughs> 사왔다고 했는데 제가 다 먹는 것 같아요. 여기 속 안에도 꽉꽉 차있네요. 빵 좋아. <laughs> 결혼 좋아가 아니라 빵 좋아. <laughs> 어제 영상을 너무 늦게 올리고 자가지고
오늘도 좀 늦게 일어났어요. 제가 한 새벽 3시 넘어서 업로드했나? 그런데 업로드 하자마자 <laughs> 여러분들이 댓글 달아주셔가지고 아직 안 주무셨냐고 깜짝 놀랐어요. <laughs> 또 아침에 보신 분들은 아침에 일어났는데 영상이 올라와 있어가지고 너무 반가웠다고 이러시고 참 감사해요 여러분. <laughs> 언제 올리든 반갑게 맞이해주셔서. 하나 더 먹고 싶은데 <laughs> 하나 더 먹을까요? 이거 통옥수수빵 좀 눌렸네요. <laughs> 이것도 맛있다. 오늘 아침에 왜 이렇게 빵부림을 하죠? <laughs> 목련 다 떨어졌네. 여러분, 저는 지금 뭐를 좀 먹으려고 해요. 배꼽시계가 가장 정확하네요. 반찬 한두 개 정도 만들어서 밥이랑 먹으려고요. 냉장고에 감자가 있길래 감자 2개 했는데 꽤 많이 나오네요. 굵은 소금을 넣은 끓는 물에 감자를 살짝 데쳐서 전분기도 빼주고 살짝 익혀준 다음에 볶아줄게요. 아까 끓는 물에 소금을 넣었기 때문에 여기서는 소금 간을 조금만 할게요. 남은 소세지도 그냥 먹으려고요. 소세지도 끓는 물에 한번 데쳐주고 요리의 완성은 깨소금이죠. <laughs> 이렇게 먹을게요. 감자볶음이랑 소세지 야채볶음, 이거는 겉절이, 그리고 이거는 멸치랑 콩자반이랑 같이 놓은 거예요. 잘 먹겠습니다. 감자 양이 장난이 아닌데요? 원래 3개 하려다가 2개만 한 거거든요. 맛있어. 참 간단한데 맛있는 것 같아요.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해외에서 거주하시거나 유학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반찬 좀 애매할 때 이렇게 만들어서 먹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 감자랑 당근이랑 소금은 세계 어딜 가든 있으니까. <laughs> 이거 어렸을 때 엄마가 많이 만들어 주셨는데. 그 다음에는 요 소세지를 먹어볼까요? 비엔나 소세지인데 당연히 맛있겠죠. <laughs> 저는 케찹을 좀 덜 넣고 고추장을 좀 더 넣었거든요. 근데 케찹 맛을 더 좋아하시는 분들은 케찹을 더 넣으시던가 해서 이렇게 양 조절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좀 더 많이 볶거나 데치면은 좀 부서지네요. 맛있어요, 여러분. 오, 겉절이 맵다. 숟갈로 막 퍼먹고 싶네. 완전 자취 요리예요. 사실 전 그냥 감자만 있어도 먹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감자나 소세지 야채볶음이나 다 즉석에서 만들 수 있는 거잖아요. 귀찮다 하시면은 감자를 안 데쳐도 되는데 그러면은 감자가 전분이 있어서 서로 이렇게 앵겨 붙어요, 볶을 때. 저는 어렸을 때 엄마가 그렇게 이렇게 앵겨 붙는 그런 감자볶음을 해주셨거든요. 근데 지금 생각해 보면은 엄마가 일을 하시니까 바쁘셔서 그런 것 같은데 그때는 나름 그대로 되게 맛있었어요. 그 약간 쫀득쫀득한 그런 감자 식감 있잖아요. 저는 그것도 되게 맛있었고 제 친구들도 그 감자볶음을 아직도 기억하고 좋아하더라고요. 요즘에 엄마 아빠가 저보다 훨씬 더 바빠가지고 엄마는 오늘 어디 놀러 가셨고 아빠는 오늘 저녁에 회식 있다고 하시고 그래서 이렇게 혼자 차려 먹는데 사실 저는 이렇게 혼자 차려 먹는 것도 좋아요. 맛있어. 맛있어. 원래 여기 소세지 야채볶음에 피망이 들어가야 맛있는데 저는 피망이 없어서 파랑 양파만 넣었거든요. 혹시 여러분은 피망 있으시면 넣으세요. <laughs> 요즘에 차를 안 마신 것 같아서 차를 좀 마시려고요. 오랜만에 요 칩 머그에. <laughs> 그리고 초콜릿. 아, 오늘 왜 이렇게 졸립죠? 아까 밥 먹을 때도 사실 되게 졸렸어요. <laughs> 어제 너무 늦게 자서 그런가 봐요. 오늘은 기필코 일찍 자도록 할 거예요. 근데 제가 한 6시쯤부터 한 8시까지 막 졸리다가 아, 좀만 버티고 한 11시쯤에 자야지 하면은 한 10시부터 점점 깨기 시작하면서 11시, 12시에는 완전 쌩쌩한 거예요. 그래서 또 늦게 자게 되고 그렇더라고요. 그 사이클이 좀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아, 맛있어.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laughs>